2024년 8월 25일 베이사이드 장로교회 순모임 교재 제86과 내가 피난처에 속히 가서 피하리라. 시편 55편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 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셀라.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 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어려움을 당한 시편 기자는 피난처에 속히 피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며 그것이 당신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본문에는 다윗의 시라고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다윗의 사랑하는 아들인 압살롬과 모사였던 아히도벨의 반역 사건이 있을 때로 추정됩니다. 그런 일을 당한 다윗은 자신의 마음을 솔직히 시편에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그의 마음이 너무나 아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내가 근심으로 편치 못하여 탄식한다고 하였습니다. 친구에게 배신당하고 아들에게 배신당해 슬펐고 특별히 반란으로 자기 아들인 압살롬에게 위험함이 닥칠까 봐 염려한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4절을 보면 다윗은 자기 마음이 심히 아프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자신이 매우 두려운 가운데 떨었다고 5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심한 위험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자기 소원을 다음과 같이 하나님께 표현하였습니다. 6절입니다. 나의 말이 내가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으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이 말의 의미는 자기가 새가 되어 어디론가 날아가서 안전한 곳에 피했으면 좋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7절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날아가서 광야에 거하리로다. 이 말씀에서 광야는 사람이 사는 곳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광야는 위험을 당한 자가 피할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이런 이유로 다윗은 엔게디 광야 굴 속에서 사울왕의 공격을 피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그때를 기억하며 다윗은 광야로 도망가면 좋겠다는 말을 하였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을 보면 다윗의 형편이 매우 위험했고 급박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다윗의 말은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이 날개를 달고 날아갈 수는 없는 것이고 급박한 상황에서 광야로 도망을 치기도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그가 그런 말을 한 것은 절박한 상황 속에서 자신의 소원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다윗에게 서서히 믿음이 일어나는 것을 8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급박한 상황에서 인간적으로는 피할 곳이 없음을 알고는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러한 자기 행동을 자신이 피난처로 들어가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8절입니다. 내가 피난처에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성도님들, 이 피난처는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표현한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들어가 살게 될 것을 믿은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다윗이 말한 피난처를 깊게 생각해야 합니다. 피난처가 무엇입니까? 전쟁이 일어나거나 천재지변이 일어날 때 피하는 곳을 의미합니다. 성경은 우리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35절에서 39절을 보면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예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런 이유로 우리는 영원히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세상의 그 어떤 일로부터 공격을 받아도 승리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9절에서 11절을 보면 다윗은 악을 행하며 자기를 대적하는 무리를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그의 기도는 사흘 만에 응답을 받아 모든 쿠데타가 정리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다시 궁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을 통해 기도가 참으로 귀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 어떤 위험하고 강렬한 공격도 피하게 되고 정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는 하나님이 마련하신 피난처로 들어가게 하는 도구입니다. 누구든지 기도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거하게 됩니다. 그러한 의미로 보았을 때 우리가 기도하러 모인 이곳은 하나님의 피난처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가 있음을 믿습니다. 기도하는 우리 가정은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이고 기도하는 우리 자녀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에 있다고 해도 건져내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면 우리의 삶의 변화가 오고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사업과 교회의 변화가 옵니다. 이렇게 모든 것에 변화를 불러오는 기도를 멈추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당신은 어려운 일이 생길 때 하나님이 피난처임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그 경험을 서로 나누어 봅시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느낀 점과 결단하는 바를 서로 나누어 봅시다.